안녕하세요. 아하 성경을 진행하고 있는 하늘빛교회 박창두목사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님들이 많은 경우에 나는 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자신의 그 영적 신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는데 죄인인가 아니면 의인인가, 이 부분이 분명해져야 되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한 곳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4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을 믿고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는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영원히 온전하게 하신 그 대상은 성도들을 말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나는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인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몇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은 계신가? 성령님은 계신가? 아마 그렇다라고들 대답할 겁니다. 그렇다면은 내가 만약에 죄인이라고 한다면 성령은 죄가 있는 곳에 오실 수가 있는가? 다시 말하자면 죄와 성령이 공존할 수 있냐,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어야 될 이유가 있죠. 예수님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어야 됐는가? 성령은 영으로서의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오셔서 사람들과 연합하기 원하셨어도 사람들에게 있는 죄 때문에 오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세상에 있는 모든 죄를 담당하게 하시고 세상에 있는 죄를 해결한 그 세상에 하나님께서 오신 영이 그 성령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이 땅에 오시기 위한 전초 작업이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놓고도 나는 죄인이다 라고 하는 그 오류에 빠지게 됐는가? 제가 많은 경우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한결같이 그들이 근거로 되고 있는 성경 구절은 의인은 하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보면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 말씀을 갖다 대고 의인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다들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구약 때부터 성경은 계속 시간 속에서 흘러오고 있겠죠. 지금도 시간은 흘러가고 있고요. 말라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다 믿음이 빠져버린 형식적인 제사를 드렸죠. 그러니까 말라기 1장에 보면은 야, 너희가 가져오는 제물을 내가 받지 않겠다. 더군다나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기 위한 장소입니다. 성전문이 만약에 닫힌다면 그들이 그때까지 드려왔던 거짓 제사마저도 드릴 수 있는 것이 완전히 원천 봉쇄가 됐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말라기 때부터 세례 요한 예수님이 등장할 때까지 약 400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우리가 흔히들 공백기라 그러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주시지 않고 말씀을 주시지 않는 그러한 침묵기다, 그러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제사가 폐해졌고, 제사가 만약에 폐해졌다면 사람들이 지은 죄가 그대로 있을 터인데, 이러한 세상에 예수님께서 오셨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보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다 죄인이고 의인이 하나도 없더라, 그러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예수님께서 짊어지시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 뭐라고 말씀했냐 하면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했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에 대한 대가를 죽음으로 치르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초림하셨을 때 와서 보니까 이 세상에는 의인은 없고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더라, 그러한 얘기죠. 그런데 로마서 3장 10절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 세상에 있는 영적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로마서 3장이 계속 해주고자 하는 이야기는 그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한 세상 사람들의 죄가 십자가에서 해결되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다 죄인이었던 이런 자들 가운데서 십자가를 믿는 자들은 이제는 의의 법으로 의인이 되었다, 그러한 얘기죠. 지금 우리는 십자가를 믿기 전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십자가를 믿어서 구원받은 이 위치에 있는 겁니다. 성경 구절 한 군데 읽어드릴까요?
로마서 3장 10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것이고요. 21절에 보면 같은 로마서 3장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한 의가 나타났다 그랬죠. 조금 더 읽어 내려가면 27절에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이제 십자가를 믿는 믿음의 법으로 한 의가 나타났기 때문에 한 의를 믿는 그러한 사람들은 다 의인이 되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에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근거로 되는 구절이 뭐냐면, 아니 성경에서 죄를 자백하라고 했기 때문에 죄를 자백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자꾸 우리가 행위로 짓는 죄에 대해서 자백을 하려고 그러는데, 근거로 어디에 성경을 두고 있냐면 요한일서 1장 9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근데 이 말씀은 가만히 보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죄를 자백하라는 말씀이 아니죠. 이 말씀은 요한일서 사도 요한이 쓴 건데 대상자가 누구냐 하면 예수님을 아직 영접하지 아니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쓰고 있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았지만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나라고 하는 보편적인 그 원리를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다 죄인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때에 우리는 물론 겉보기로는 사도 요한을 포함한 거기에서 그 모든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겠지만 사실은 그것은 말씀, 즉 원리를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고 사도 요한은 우리 속에는 실제적으로는 포함되지 않겠죠. 그러나 대화라고 하는 것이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구원받는 걸 알려줄게. 우리가 만약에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믿을만하기 때문에 따지지 아니하시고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에서 자백해야 될 사람들은 누구냐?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불신자들을 두고 얘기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안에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들어와 계시죠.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나는 죄를 지었어, 나는 죄인이야 라고 하면서 많은 가책을 받느냐 하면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구원받아서 집사, 권사, 장로라 할지라도 심지어 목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손과 발로 죄를 짓지 않습니까? 도둑질을 한다, 거짓말을 한다. 예를 들어 가지고 베드로 같은 경우도 대사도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외식을 했기 때문에 바울에게 책망을 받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런 것들이 죄냐 아니냐? 죄입니다. 그럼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 아니냐? 우리 너무나 쉽게 이러한 논리에 빠져버려요. 우리의 손과 발, 즉 우리의 몸으로 이러한 죄를 짓기는 하지만 우리가 짓는 그 순간에도 우리 안에 거룩한 영으로 들어와 계신 성령님은 영생 아니십니까? 영생. 그럼 우리는 예수님이 보혈을 흘렸다 그러지만 사실은 영생이신 분이 보혈을 흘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생의 속성상 보혈은 계속적으로 흘러내리고 있는 거죠. 사실은 이 보혈이 언제부터 시작이 됐냐? 서기 33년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때는 6시간 동안 여기에서 그냥 보혈은 흐르고 멈췄지만 보혈을 흘리신 분이 영생이시기 때문에 그 영생은 영적인 세계에서 계속적으로 흘러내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언제 구원받으셨습니까? 아마 10년, 20년, 30년쯤 될 겁니다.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았겠죠. 맞습니다. 다들 또 그렇게 말씀들 하시고요. 근데 예수님의 보혈은 십자가에서 눈으로 볼 때는 한 번 흘려지고 끝난 겁니다. 그러나 보혈을 흘리신 분의 생명이 영생이기 때문에 영생의 속성상 보혈은 항상 흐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20년 전에 구원받았다면 2000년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33년에 흐르기 시작한 보혈은 사실 십자가 이것을 기점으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것은 1970년 후의 미래의 사건이에요. 또 내일도 앞으로 100년 뒤에도 구원받을 사람은 여전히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 있는데 여기에서도 구원받는 보혈이 흐르고 있다면 우리가 앞으로 지을 죄에 대해서도 예수님은 그때도 여전히 보혈을 흘려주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죄가 죄로 남아있지 않다, 그러한 이야기예요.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까요? 우리가 의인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요, 죄를 짓지 않기 때문에 의인이 아니에요. 죄가 없기 때문에 의인입니다. 예를 들어 드릴까요? 어떤 사람이 도둑질을 했습니다. 재판을 받아가지고 3년 형무소에서 복역을 하고 나왔어요. 그는 형무소에서 3년 동안 복역을 하고 나왔습니다. 죄의 대가를 치렀어요. 죄의 대가를 치르고 나온 그가 지금 도둑질을 한 죄인인가요? 그는 죄의 대가를 치른 거예요. 3년 전에 도둑질을 한 죄인이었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 다 죄인이었지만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를 예수님이 치러주셨기 때문에 지금은 의인이라는 겁니다. 오늘 나눈 말씀에 대해서는 이 주제를 가지고 아마 계속적으로 다른 내용으로 여러 번 접근하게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